할렐루야. 예, 오늘 말씀의 제목이 전도자의 자세, 전도자의 자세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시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은 사도 바울께서 믿음의 아들인 디모데에게 쓴 두 번째 편지입니다. 아, 첫 번째 편지 디모데 전서를 쓰셨고, 첫 번째 편지는 사 차 전도 여행 중에 예, 이렇게 빌립보라는 어, 도시에서 편지를 쓰셨어요. 두 번째 편지는 좀 더 어, 시간이 지난 후에 다시 로마에 이제 와가지고 이 차로 두 번째로 로마에 다시 투옥이 됐어요. 그리고 이제 언제 죽을지 몰라요. 언제 순교의 제물이 될지 모르는 그런 어, 상황에서 이제 마지막으로, 그러니까 두 번째 편지를 감옥에서 쓰신 거예요. 유언과도 같은 편지죠. 이 디모데는 어, 사도 바울께서 이 차 전도 여행을 하다가 어, 이제 만난 사람입니다. 어, 원래 이 에, 디모데는 길리기아 사람인데요. 어, 아버지가 헬라인이셨어요. 그리스 사람이었어요. 어, 그런데 어머니가 이제 유대인이셔요. 어머니가 우리 디모데후서 일 장에 보면 에, 유니게라신, 유니게라는 분이신데 에, 굉장히 신앙이 좋으신 분이었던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이 유대인들은 그렇습니다. 아, 어머니나 아버지나 한쪽만 유대인이면 자녀들은 자동으로 유대교가 유대인이 되는 거예요. 어, 지금 또 어제 또 전쟁이 나가지고 어, 막 사상자가 많이 발생했다고 그러는데, 그래서 이 디모데도 어, 태어날 때부터 유대인으로, 예, 어머니 그 신앙으로 유대인이 됐죠. 그래서 어려서부터 유대인들은 예, 구약의 그 토라, 아, 모세 오경, 그리고 구약의 이제 성경, 이거를 아주 철저하게 자식들에게 가르칩니다. 애우게 하고 또 읽혀주고 같이 읽고 막 이러거든요. 그래서 이 디모데는 어, 비록 디아스포라 유대인이었지만 어머니 유니게와 또 애할머니가 그렇게 또 에, 믿음이 좋으신 분이었던 것 같아요. 로이스라는 애할머니 밑에서 성경을 잘 배워, 어려서부터 성경을 잘 배우고 또 그 어머니와 애할머니의 그 신앙을 잘 배웠어요. 그래서 정말 어, 믿음의 아들이죠. 믿음의 아들. 그런데 이제 그 안에 아직 복음은 없었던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또 그 구속의 그 지, 예, 복음이 없어서 사도 바울을 만나고 그가 이제 에, 기독교로 개종을 하게 됐죠. 그래서 이제 사도 바울이 너무 신실하니까 너 내 아들 해라, 어, 너 내 아들 하자.
그래서 이제 믿음의 아들을 삼았어요. 양자를 삼은 거죠. 예, 그리고 이제 사도 바울은 또 선교를 떠나고 이제 그 디모데에게 아, 에베소 교회라는 그 교회를 이렇게 맡깁니다. 아, 우리가 이제 교회를 맡긴다는 말을 위임한다, 위임. 예. 담임 목사를 청빙할 때 위임식 하죠. 그 위임식은 이제 주님의 교회를 아, 이제 이 목사님께 이렇게 목회를 맡기는 거예요. 맡기는 거예요. 예, 주님이 맡기는 것이죠. 예, 그래서 이제 이 디모데에게는 예, 에베소 교회를 사도 바울이 맡겨놓고 자신은 또 계속해서 이렇게 선교, 이제 선교를 다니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가끔씩 이렇게 이제 소식을 듣잖아요. 소식을 들으면 교회가 또 어려운 문제가 생기면 거기에 대해서 또 어떻게 어떻게 하라 그러면서 편지를 쓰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목회서신이라고 그럽니다. 디모데 전후서와 이 뒤에 이제 디모데후서 뒤에 나오는 디도서, 디도라는 이분도 바울의 제자하고 이제 교회를 맡으신 분인데, 이렇게 해서 이제 목회서신을 통해서 여러 가지 이제 교회 문제라든가 또 목회에 대한 조언, 그리고 이제 복음 전도자로서의 그 자세, 또 사명 이런 거에 대해서 교훈을 하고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비단 오늘 디모데에게만 하신 말씀이 아니라 오늘 이천 년대를 살아가는, 이천 년 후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도 주시는 똑같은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다 전도자들이에요. 전도자들. 아, 복음 전하는 사람들이다. 그 말, 복음을 전해야 돼요. 전도해야 돼요. 우리 김명호 집사님이 굉장히 전도를 잘하신, 열심히 하세요. 보면 항상 동부시장을 어, 할 일이 있어서 가신지 없어 가신지 항상 동부시장 가셔서 전도하고, 또 어, 여기 동목포 여기 예, 거기 또 이제 어, 운동하는데 거기 가셔 또 전도하시고, 아, 전도를 이렇게 잘하시더라고요. 오늘 또 어떻게 우리 예, 또 장미영 성도님을 딱 전도하셨어요. 예. 어, 여러분, 우리가 전도자로서 어떤 자세를 가져야 할까? 오늘 여러분들이 너무 뭐 다 잘 아는 말씀이지만 다시 한번 우리가 말씀을 되새기면서 또 새 힘을 얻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첫 번째, 여러분, 전도자의 자세 중요한 것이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고 말씀합니다. 항상 힘써야 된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이 절 말씀에 보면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복음 전파라는 것은 절대 명령, 절대 명령. 예, 주님의 명령이잖아요. 주님이 하신 명령이에요. 이건 그냥 이건 뭐 목사가 하는 명령도 아니고 뭐 그냥 사람이 하는 명령이 아니라 하나님과 어, 살아계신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가 내린 명령이라 그 말이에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마지막 승천하실 때 그 제자들 오백여 형제 제자들이 모였을 때 무슨 말씀, 무슨 명령하십니까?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 이십 절 말씀 보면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지키게 하라. 이게 주님의 마지막 명령, 최후의 명령이에요. 어, 위대한 명령이라는 것은 이거는 절대 명령이다. 절대 명령이란 말은 거스를 수 없는 명령이라고. 거스를 수 없는 명령. 옛날에 중국의 황제가 어떤 명을 내리잖아요. 거스를 수가 없어요. 황제의 명령이에요. 그거는 그거는 어, 그 명령을 받은 사람은 목숨을 바쳐서 그 명령을 수행해야 돼요. 예. 여러분, 하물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명령입니다. 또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에도 똑같은 명령 나오는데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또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너무 잘 아는 말씀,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복음을 전하라. 말씀을 전파하라. 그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 명령은 우리가 어, 하고 싶어 하고 싶다고 하기 싫다고 이게 아니에요. 선택의 여지가 없어요. 반드시 수행해야 된다. 그것도 이유 고하를 막론하고 상황에 관계없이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란 말이에요. 때가 좋든지 좋지 않든지, 상황이 좋든지 좋지 않든지, 환경이 좋든지 좋지 않든지, 그것은 하나님 앞에 우리가 핑계 댈 수가 없다.
반드시 예, 수행해야 되고 항상 힘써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이게 전도자의 가장 중요한 첫 번째 자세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 일 절 말씀에 예, 사도 바울이 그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 앞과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내가 엄히 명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예. 그러니까 이 복음 전파의 명령이 사도 바울의 명령이 아니라 이것은 하나님의 명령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명령이라는 사실이에요. 명령권자가 누구냐를 분명히 밝히고 있어요. 명령권자가 누굽니까? 하나님 앞과 하나님이 명령권자고 그의 아들, 마지막 우리 세상을 심판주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명령권자라는 사실이에요. 마치 여러분, 전쟁에서 국군 통수권자가 누구십니까? 대통령이 있잖아요. 대통령이 일선 부대 부대장에게 명령을 내리는 거예요. 그것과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 복음 전파의 명령은 이유 고하를 막론하고 상황과 환경이 어떻든지 때를 어떤지 못 어떤지 우리가 항상 힘써야 되고 반드시 수행해야 되는 그런 명령인 것이다. 여러분, 복음 전하는 일은 마치 영적으로 보면 전투와도 같습니다. 전쟁터와도 같아요. 사탄 마귀가 우리가 한 영혼을 하나님께로 이렇게 인도하는 것을 가만히 지켜만 보지 않아요. 가만히 놔주지 않아요. 여러분, 잘 믿고 있는 사람도 조금만 방심하고 틈만 타면 우는 사가, 사자같이 이렇게 노려보다가 예, 넘어뜨리려고 하는 게 사탄 마귀 아닙니까? 그런데 자기 수하에 자기 말 잘 듣고 있는 자기 노예, 제 노예, 종, 제 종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이렇게 우리가 전도 이끌어 가려는데 가만히 있겠어요? 발악을 하죠. 발악을 해요. 그래, 너무나 이게 어려운 일입니다. 어려운 일이에요. 여러분, 전쟁터라는 것이 항상 뭐 편안하고 그 상황이 항상 평화롭고 좋은 환경에, 그게 전쟁이에요? 그건 전쟁도 아니에요. 그거는 전쟁이라는 것은요, 네, 정말 생사를 알 수 없는, 생사를 장담할 수 없는 악전고투 속에서 그야말로 여러분, 예, 생사를 넘나드는 그런 싸움이 전쟁터 아닙니까? 그런 전쟁터에 나간 사람이 그냥 편안하게 있다가 내가 집에 갈란다? 그거 안 돼요.
이순신 장군이 그랬다잖아요. 막 외적은 막 삼백오십 척, 우리 배는 막 열세 척. 그러니까 막 병사들이 막 사기가 떨어져 가지고 막 덜덜덜 떨고 있는데 거기서 유명한 말씀하죠. 사즉, 예, 사즉필생이라. 사즉필생. 죽기를 각오하고 싸우며 살, 살 것이고 생즉필사다. 살고자 하는 자는 죽을 것이다. 순서가 바뀌었어요. 생즉필사. 살고자 하는 자는 주, 반드시 죽을 것이고 죽기를 각오하고 싸우는 자는 살아서 돌아갈 것이다. 그 말씀이 맞아요. 죽기를 각오, 전쟁터를 갔으면 죽기를 각오하고 싸워야지 막 살려고 하다가 오히려 더 빨리 죽어. 예. 여러분, 복음 전한 일도 이렇게 해야 돼요. 마치 전쟁터에서 싸우는 군사들과 같이 어떤 상황 속에서도, 악전 고투 속에서도, 난관 앞에서도 좌절하지 말고 내 임무를 완수해야 되는 것입니다. 환경에 우리가 져서는 안 돼요. 환경을 따져서는 안 돼요. 여러분, 우리가 훈련 나가잖아요. 군에 갔다 오신 분들은 훈련 나가면 모든 뭐 훈련에 필요한 것 다 대줍니까? 아니에요. 항상 부족하고 항상 에, 그 환경이, 그러면 그런 부족한 것들 어떻게 해야 돼요? 알아서 다 알아서 다 만들어. 없는 것도 만들어내고. 에, 그게 군인이에요. 그게 전쟁터란 말이에요. 환경이 어쩌니, 뭐가 없으니 못하니, 뭐가 없 어쩌니, 이게 안 통해요, 전쟁터에서는. 우리 복음 전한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앞에 모든 그런 환경을 우리가 넘어서야 돼요. 또 장애물도 뛰어넘어야 돼요. 예? 그리고 우리 앞에 오는 모든 그런 도전 앞에 우리가 응전해야 되는 것입니다. 응전해 가면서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비가 온다고 막 비가 억수같이 쏟아진다고 여러분 안 쳐들어옵니까? 김일성이 언제 쳐들어왔는데요? 비가 억수같이 쏟아질 때, 육이오 장마 때, 그래서 그때 쳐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사탄은 예, 오히려 우리가 그런 어, 어, 환경 따, 탓할 때 더 들어오는 거예요. 더 들어오는 거예요. 눈이 오든 날씨가 좋든 예, 뭐 안 좋든 우리는 항상 힘써야 돼요. 어느 교회에서 전도팀들이 이제 매주 이렇게 어, 요일 정해놓고 전도하러 나가는데 아, 재밌기도 하지만 또 하기 싫을 때도 있잖아요. 하루는 비가 막 오더래요. 아이고 잘 됐다. 오늘은 안 나가겠지? 안 나가겠지? 하고 교회 갔는데 목사님이 오늘도 나갑니다. 오늘도 나갑니다. 나가는 거예요. 목사님 나가는데 어떻게? 그래서 이제 나갔는데 여러분, 날씨 좋은 날들은 사람들이 다 놀러가. 다 놀러가. 날씨 좋은 날은요, 화창한 날은 어, 교회 오면서도 그랬대요. 아이고 오늘 교회 가기 아깝네. 교회 가기 아깝대. 날씨가 너무 좋았어. 어? 꼭 구경 가야 되는데 그 교회 가서 그 딱딱한 의자에 아깝다는 거예요. 오늘은 별로 안 아깝죠? 그런데 날씨 좀 다 놀러가. 집에 사람이 없어요. 그러니까 전도하러 가도 그냥 허탕이요. 그런데 비 오는 날은 다 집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더 전도를 잘하고 왔다고 그래요. 우리나 환경을 탓해서는 안 돼요. 전도는 때가 없어요. 밤에도 해야 되고, 예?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써야 됩니다. 예. 여러분 이번 전도 축제 그렇게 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우리가 전도자로서 인내를 가지고 해야 된다. 인내를 가지고 전해라. 오늘 보면 이 절 중반쯤에 보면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그랬습니다. 전도는 인내가 필요해요. 인내가 필요해요. 나는 아무리 막 열심히 전도하고 막 공을 들이는데도 끄떡도 안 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런 사람도 얼마나 많아요. 아무리 막 잘해주고 공을 들여도 끄떡도 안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럴 때마다 정말 예, 낙심되고 포기하고 싶고 그럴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전도는 성급한 마음으로 해서는 안 돼요. 예, 마치 고구마 삶듯이 고구마 삶듯이 뜸을 들이고 또 뜸 들이고 계속 찔러봐. 익었는지 안 익었는지 어? 젓가락 구멍이 막 수십 개 돼도 막 찔러봐. 인내가 필요하다. 인내가 필요하다. 범사에 오래 참음으로 하라 그랬습니다. 열 번 찍어 안 넘어가는 나무 없다. 열 번 찍어 안 넘어가는 나무 없다. 그리고 그 말 맞아요, 틀려요? 예, 열 번 찍어 안 넘어가는 나무 없어요. 이 말은 열 번 찍어서 안 넘어갈 수도 있습니다. 아니 열 번 이게 공을 들여도 끄떡도 않은 사람들 많다니까요. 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최소한 열 번은 만나라 그 말이에요.
최소한 열 번은 밥을 사주라. 어? 국밥 그냥 예, 내가 투자한다고 생각하시고 열 번 사드리십시오. 십만 원 투자하시면 하나님께서 백 배로 채워줄 줄 믿습니다. 열 번은 내가 커피를 사줘라. 차를 사줘라. 열 번은 내가 선물을 줘라. 예, 치약 하나라도 드려줘요. 어, 해피데이 전도 축제 할 때는 해피데이 전도 그, 그 센터에서 막 치약을 막 싸게 자기들이 막 이렇게 선물을 팔았는데, 그래서 이제 그것도 해봤는데, 예, 아, 여러분 아무튼 치약이 됐건 뭐, 예, 이런 물티슈 하나가 됐건 그냥 막 줘요. 예, 일단 받으면 부담을 갖는 거예요. <laughs> 일단 받으면 그게 남는 거예요. 그래서 열 번은 아무튼 찍어보라는 거예요. 열 번을 밥을 얻어 처먹고도 안 나온 사람은 그건 사람도 아니다. 세상에 국밥을 열 번을 사줬는데 그 하루 가자는데 안 온다. 근데 그런 분들은 그냥 인간 취급을 하지 마세요. 바꾸세요. 그 다음에 바꿔. 열 번 찍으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십니다. 지성이면 감천이라고 그랬습니다. 우리가 계속 인내를 가지고 사랑을 주고 기도를 심고 정성을 들이면 감천, 하늘도 감동해요. 하늘도 감동해. 하나님도 감동하셔가지고 하나님이 성령께서 그분의 마음을 막 구워 삼고, 예, 감동시키고 감화시키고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고구마 전도법 기억하시고, 진돗개 전도법도 있어요. 이 진돗개 전도왕은 한 번 물면 놓지 말라는 거예요. 예, 한 번 물면 어, 어디를 물어야 될까요? 모가지를 물어버려야 돼요. 예, 제일 확실해. 한 번 물면 놓지 마라. 이 진돗개의 근성을 가지고 전도해야 된다. 끝까지 포기하지 마시고 이번에 꼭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시편 백이십육 편 오 절 육 절 말씀 보면 참 위로의 말씀이 있어요. 예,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그랬습니다. 우리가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눈물로 씨를 뿌리고 눈물로 기도를 심고 심으면 반드시 곡식단을 거두게 하시겠다. 할렐루야. 믿습니다. 이번에도 꼭 그런 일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 전도자는 고난을 감수해야 된다고 말씀해요. 고난을 감수해야 된다. 오 절 말씀 보면 그러나 너는 모든 일에 신중하여 고난을 받으며 전도자의 일을 하며 네 직무를 다하라 그랬어요. 여러분, 복음 전한 일은 이게 대접받는 일이 아니에요. 여러분, 전도하러 갔는데 아이고 누가 막 대접합니까? 믿는 사람들은 그럴 수 있죠. 예. 그런데 이 복음을 듣, 예, 믿지 않은 이 불신자들은 절대 대접 안 해요. 환영 안 해요. 어, 예수님이 오셨어도 환영 안 하잖아요. 환영 안 해. 조롱하고 멸시하고 천대하고. 복음 전하는 일은 고난의 길이에요. 전도자의 길이 고난의 길이에요. 힘든 길이에요. 십자가 길이에요. 가시밭 같은 길이에요. 그런데 이것을 막 죽기 살기로 하는 사람들 보면 정말 존경스러워요. 정말. 와, 추석 때 갔는데 추석 때까지 막 이렇게 서서 하는 그 이단들은 정말 존경스러워요. 속으로는 저 미친 것들 정말, 어? 막 화가 나는데도 존경스러워. 어? 내가 화낼 게 아니다. 부끄럽다. 우리가 배워야 된다. 와, 놀래 놀래. 그 사람들. 누가 지령을 내리면 저럴까? 도대체 어? 누가 명령을 내리면 저렇게 할까? 예. 아, 무서워요 저는 막. 여러분, 복음 전하는 일은 예, 고난의 길입니다. 사도 바울도 복음 전하면서 수도 없는 고난을 당했어요. 예수 믿기 전에는 예, 율법, 예, 율법에 그 정통한 사람이에요. 예, 그래가지고 얼마나 대접받고 가는 데마다 환영받고 권세가 있고, 그런데 예수를 만나고 전도자가 됐잖아요. 이방인의 사도가 됐단, 됐잖아요. 가는 곳마다 핍박이에요. 가는 곳마다 막 죽이려고 그래 바울을. 너무나 고난이 많았어요. 그래서 디모데에게 그럽니다. 너 목사 된다고 대접받으려고 생각하지 마. 어? 저 신학교 갈 때 그때는 잘 나갔잖아요, 목사들이. 네, 대접받고. 그러니까 대접받으려고 신학교 온 사람들도 있었어. 에라 이 정신머리 없는.
여러분, 고, 이 복음 전도자의 길이 고난의 길이에요. 고난의 길이에요. 그래서 바울은 디모데에게 딱 잘라 말합니다. 너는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고난을 받으라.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려고 해야지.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전도자로서 고난을 감수해야 돼요. 예, 하나님의 사명을 수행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고난과 시련이 직면하게 됩니다. 그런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피하지도 말라는 거예요. 감수하고 인내하고 싸워서 이기는 거예요. 그러나 반드시 하나님이 우리에게 또 이길 만한 힘과 능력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예, 오늘 저희들이 전도자의 자세를 다시 한번 살펴보면서 다시 한번 우리가 어, 우리의 어, 마음을 좀 여러분들이 새 힘을 얻었으면 좋겠는데, 첫째는 항상 힘써야 돼요. 항상 여러분들이 남은 이 주간 동안 내가 작정한 브이아이피 항상 생각하면서 항상 기도하고 어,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다 가르쳐 주세요. 오늘 뭐 갖다 줘라 가르쳐 주세요. 방법을 가르쳐 주세요. 예, 항상 힘써야 되고요. 어, 인내하셔야 됩니다. 어, 열 번 찍어서 안 넘어온다. 그래도 인내하세요. 인내하세요. 예, 그러면 어, 또 언젠가 하나님께서 역사하십니다. 여러분 모든 어려움 고난 가운데서도 예, 좌절하지 마시고 우리가 예, 하나님의 그런 도우심으로 이번 우리 브이아이피 초청 전도 축제, 예, 저와 여러분 다 끝까지 예, 포기하지 마시고 승리하시는 그런 놀라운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